자리에 일어나셔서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핸드폰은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박수치면서 오늘 하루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함께 찬양할까요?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우리 다시 한번 할까요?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내 생에 미치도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이번에는 목소리로 함께 고백할까요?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계속해서 주님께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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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신 주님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 소망합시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모두 나와 주 경배하네.
모두 나와 주 경배하네. 인도하심 부르심 따라 우리의 힘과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네. 생명 주신 주 우리와 함께 모든 문제 고백함으로 주님의 얼굴 진심으로 구할 때 주님은 응답하시네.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이곳에 세우셨네 우리 위해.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함께 찬양합시다. 모두 나와 주 경배하네.
모두 나와 주 경배하네. 인도하신 부르심 따라 우리의 힘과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만
아멘. 생명 주신 우리와 함께
생명 주신 주 우리와 함께 거듭한 고백함으로 주님의 얼굴 근심으로 구할 때 주님은
이곳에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이곳에 세우셨네 우리 위해.
아멘. 오늘도 이곳에 이 자리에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을 높여드리길 소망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네. 주의 크신 능력 우리 붙드셨네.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곳에서 우리는 예배하네. 행하신 일 다 함께 노래하네. 우리를 돌이키시는 주의 계획 이곳에 세우셨네 우리 위해.
아멘. 우리를 돌이키시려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부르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릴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오늘 이곳에 계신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박수 하나 나갑시다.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아멘. 닫힌 우리 마음 열어주시옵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아멘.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기도할 땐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시간 닫힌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정말 한 치 앞도 모르고 우리의 삶은 정말 한 치 앞도 모르지만 우리를 계획하시고 인도하신 성령님께 우리의 온몸을 던져 맡기겠다고 다짐합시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닫힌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성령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온몸을 던져 맡겨드리오니 주님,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그 말씀 뜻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